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라오스 시내에 있는 마트 중에 하나입니다. 라오스 사람들은 백화점이라고도 부르는데 홈아이디얼이라고 우리로 치면 마트와 비슷한 곳입니다. 안 파는 게 없다고 할 만큼 정말 다양한 물건들을 팔고 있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여기서 파는 물건이 대부분 중국산 짝퉁입니다. 그리고 혹은 베트남, 라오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 등에서 수입하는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짝퉁 판매소인데 이곳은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브랜드가 있는 상품은 대부분 짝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 아니면 베트남에서 넘어온 물건들입니다. 현지인들도 많이 오고 우리 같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데, 이게 물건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것을 구경하기 위해서 조금 많이들 오는 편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식료품과 잡화 그리고 여러가지 식재료를 파는 한국의 마트와 비슷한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술을 파는데 한국 술도 있고 그리고 북한 술도 특이하게 있습니다. 철쭉술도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술을 사러 오시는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 우리 눈에 익숙한 브랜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포장은 좀 다른 것 같은데 보면 우리 눈에 익숙한 것들이 좀 많습니다. 참고로 여기 물건이 막 저렴하고 그런 곳은 아닙니다. 밖과 꼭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물건 가격은. 규모는 꽤 큰데 원래 여기에서 다오 커피를 사러 왔는데 여기보다 카페에서 파는 다오 커피가 더 가격이 저렴합니다. 커피는 종류별로 많이 팔고 있고 말린 과일도 굉장히 많이 팔고 있는데, 말린 과일의 경우는 라오스에서 말린 것도 있고 중국에서 말린 것도 있고 조금 종류가 다양하니까 라오스에서 말린 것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망고 말린 것은 꽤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명한 게 바나나 카스테라, 저 초코파이는 한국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뭐 망고가 들어간 웨하스, 두리안, 뭐 웨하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팍송이라고 보면 커피 생산지죠. 그래서 커피 종류도 꽤 많이 있습니다. 사실 라오스 음식이란 게 식재료가 대부분 베트남, 태국하고 좀 비슷합니다. 음식 자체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식재료 파는 것도 대부분 보면 태국이나 베트남 제품이 좀 많습니다. 여러 가지 물건을 구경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라오스에서 이렇게 막 물건을 여러 가지 막 모아서 파는 곳이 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물건을 구경하기엔 좋은 곳인데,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다오 프루잇이라고 과일칩을 사기 위해서 왔습니다. 과일칩을 지금 찾고 있는데 찾다 보니까 뜻밖에도 펑리수도 있습니다. 대만에서 나오는 펑리수가 아니고 중국에서 나오는 펑리수입니다. 원래 펑리수에 파인애플이 들어가는데 이건 두리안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이게 다오프루잇인데 과일칩입니다. 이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선물용으로도 괜찮고 정말 많이 안 산 걸 조금 후회했는데 제일 맛있는 게 저는 파인애플 칩입니다. 그리고 바나나도 먹을 만하고 믹스는 여러가지 과일이 섞여 있는 건데 개인적으로 파인애플 과일칩은 추천합니다. 공항에서도 이 과일칩을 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약초 말린 것인데 용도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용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알 수 없고, 여기에 보면 도마뱀 말린 것도 있습니다. 이건 근데 한국으로 가지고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이게 도마뱀 말린 것인데 보면 도마뱀을 말려서 물에 풀어서 꽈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없는 게 없다고 할 만큼 정말 다양한 물건을 구경하기에는 무척 좋은 곳입니다. 라오스 비엔티안에 가시면 한번 방문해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가지 물건을 구경할 수 있어서 좋은 곳인데 구매하실 때는 꼭 가격 비교를 해 보시길 권합니다. 다오 프루이칩을 사가지고 계산을 하라는데 여기 카드가 가능합니다. 근데 카드에 수수료가 또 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계산하면 그렇게 물건이 저렴하다고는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참고로 말린 과일을 사고 싶으시면 홈아이디얼 앞 과일 가게가 있는데 그곳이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양도 여기가 더 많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사는 게 말린 과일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생과일만 파는 곳이 있는데 생과일도 여기가 좀 더 쌉니다. 그러니까 생과일도 여기서 사는 게 좋습니다. 과일은 무척 싱싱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